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증권사 출신 전문가 정선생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칠 년 주식 투자 경력으로 우리 여러분께 정말 좋은 정보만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자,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기술 수출 계약으로 어제 상한가를 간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어, 여러분 제가 어제도 에이비엘바이오 영상 찍었는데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자, 제 채널이고요. 에이비엘바이오 썸네일 보세요 여러분. 내일 시초가 이탈하면 단기 조정, 이렇게 단기 조정 나온다고 영상에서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제가 이 부분 강조하기 위해서 썸네일까지도 이렇게 적어놨어요. 보이시죠? 자, 이렇게 시초가 이탈하자마자 여러분 조정 나왔습니다. 어, 그렇다면 오늘도 정말 확실한 대응 전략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기사부터 보겠습니다. 자, 기사 보시면요. 에이비엘바이오는 제사십 회 제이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참석해 자사의 이중항체 플랫폼 기술을 소개한다고 밝혔다라고 기사가 나왔죠. 자, 제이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는요, 세계 최대 규모의 제약바이오 행사입니다. 어, 전 세계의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한데 모이면서 각 회사의 연구개발 성과와 비전을 서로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어, 여러분, 제가 방송에서 일월 달에 제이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행사가 있기 때문에 제약 바이오주들, 특히 제약 바이오주들의 최대 축제인 만큼 관련주들, 수혜주들 관심 등록해 놓으시면서 관심 가지시라고 제가 진짜 많이 말씀드렸거든요. 제가 진짜 영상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분명히 다 들으셨을 텐데, 자, 이 세계 최대의 행사에서 에이비엘바이오 이중항체 플랫폼, 이 그랩바디, 이 기술을 이용한 신약 후보 물질에 대한 논의를 하게 되었고요. 에이비엘바이오는 이 퇴행성 뇌질환 분야의 신약으로 파킨슨병 치료제 개발 중입니다. 자, 이렇게 에이비엘바이오는 파킨슨병 등 퇴행성 뇌질환 신약 이중항체 후보 물질에 대해서 프랑스 제약 기업과 약 일조 이천칠백이십억 원 최대 규모의 공동 개발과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면서 발표 진행을 했습니다. 어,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은 중요하게 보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바로 이중항체 기술이라는 점과 임상 일상 상태인데도 기술 계약을 성공했다. 이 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신약 임상 같은 경우에는 성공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어, 그래서 통계를 보시면요. 임상 일 상 성공 확률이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 상 성공은 삼십 퍼센트, 그리고 임상 삼 상은 오십팔 퍼센트예요. 자, 그렇다면 이게 다 통과해서 승인이 되는 비율 몇 프로일까요, 여러분? 여러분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 정답은 바로 십 퍼센트입니다. 어, 십 퍼센트 수준으로 보고 있고요. 십 퍼센트 언더 정도로 보고 있는데 에이비엘 바이오는 지금 기술 수출한 상태입니다. 어, 그것도 전임상 일 상 단계에 기술 계약을 성공을 했어요. 자, 전임상 단계와 임상 일 상 단계는 에이비엘 바이오가 주도를 하고요. 그 이후 임상부터는 사노피가 책임을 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에이비엘 바이오는 이 비용 리스크가 크게 줄어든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 또 말씀드렸었죠. 이중항체 기술, 이 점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를 자세히 설명을 하자면 또 어마어마하게 시간이 많이 들기 때문에 제가 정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항체가 두 개입니다. 이 두 개고 서로 다른 두 개의 항원을 인식하는 항체가 있는데 이 한 개는 항체 바이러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막는 역할을 하는 형태로 항체입니다. 어, 효과가 이게 아무래도 한 번에 이름 그대로 두 개의 항체이다 보니까 하나보다 두 개면 뭔가 타겟팅을 하면 뭔가 더 좋아지겠죠. 그래서 효과가 굉장히 더 좋아진다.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되는 거고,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어, 포크 숟가락, 뭐 연필인데 지우개 달린 연필, 이렇게 하나의 물건으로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것처럼 하나의 항원만으로 두 가지 항체를 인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중 항체가 이렇게 이슈가 되고 있는 거고요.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렇게 다른 항체와 만났을 때 시너지 효과가 높고요. 그러다 보니까 글로벌 제약사들이 이렇게 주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국내 대표 개발 업체로는 한미약품과 에이비엘바이오, 파멥신이 있습니다. 이렇게 에이비엘 바이오의 기술 수출로 인해서 초기 금액으로 천사백억 원을 받았으며 총 기술 이전 금액은 일조 이천칠백억 원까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정선생 계좌 오픈하는 시간입니다. 자, 짜자잔, 제 계좌고요. 어, 제 계좌 같은 경우에는 수익이 있던 없던 무조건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죠. 지금 이게 오늘 계좌입니다. 오늘 계좌인데 유텔렉스 육 퍼센트, 네오위즈 칠 퍼센트, 셀트리온 헬스케어 칠 퍼센트, 그리고 에이치엘비 십이 퍼센트 지금 수익 중입니다. 이 세 종목은 어제 제가 매수 진행한 건데 수익 괜찮죠? 그리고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또한 수익 중인데 우리의 나노코박스 에이치엘비는 뭐 말해 뭐해 뭐 좋은 종목이니까 지켜보자고요. 자, 이렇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급등주 추천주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추천주를 무료로 주는 카톡방을 발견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정선생 카톡방이고요. 저와 함께 이런저런 뭐 소통하면서 상승 가능성이 높은 급등주 추천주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지난주 제가 수익 본 것 좀 잠깐 자랑해도 될까요? 잠깐 자랑할게요. 지난주에 네오위즈 제가 이십팔 퍼센트, 에스티팜 십칠 퍼센트 수익 실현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카톡방에서도 말씀드렸거든요. 십이월 이십팔일 네오위즈 추천드렸고, 그리고 십일월 삼십일 에스티팜 매수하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정보 싸움입니다. 어, 정보가 있으면 주식은 성공하고요. 어, 그래서 돈 버는 사람들은 계속 돈 벌고 정보가 없다면 고점에 들어가서 물리는 경우 많습니다. 어, 현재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종목에 대해서 상의도 하고 정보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특히 언론에 아직 공개되지 않은 특급 정보와 여의도 급등 찌라시까지 제가 무료로, 어, 정보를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상승 가능성이 높은 급등주 추천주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리딩도 해드리고 소통을 여러분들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요. 자, 여러분 정선생 카톡방 참여해주시면요. 이런 무료로 특급 정보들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정선생과 함께 이런저런 소통이 필요하시다면 하단 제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카톡이라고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시는 모든 분들께 정선생 카톡방 들어오실 수 있도록 링크와 코드 번호를 문자로 드립니다. 자, 채팅방이 불편하시다면요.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제가 전화 드릴 테니까요. 문자로 받고 싶으시다고 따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에이비엘바이오 넘어가서요. 어, 제가 십이월 영상에서 매년 일월달, 이월달은 제약 바이오 관련주들 주목하셔라 말씀 되게 말씀드렸는데, 어, 올해는 코로나 관련 종목들이 아닌 신약 임상 파이프라인 기술 수출 기대감이 있는 이 제약 바이오주들에 관심 가지시라고 정말 수십 번 말씀드렸어요. 결국 이렇게 에이비엘바이오가 기술 수출 성과를 이루면서 어, 일단 차트상으로는 작년에는요, 사월부터는 주가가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기술 수출 계약 공식 이후에 이렇게 갭상승으로 시작하면서 상한가를 간 거죠. 어, 백신 치료제 제외하고 제약바이오 섹터는요, 작년 한 해 동안 심각하게 하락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작년 십이월 기점으로 꿈틀꿈틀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고요. 하지만 주의하실 점 있습니다. 주목해 주시고요. 어, 제약 바이오 섹터 중에 코로나 백신 등으로 작년에 해먹을 만큼 해먹었고 주가가 빠진 거기 때문에요. 다시 작년 가격까지 상승하기는 힘들 겁니다.
자, 지금 세력, 그러니까 외국인 기관들이 주목하고 있는 종목들은요, 우리가 개인 투자자들이 잡아야 하는 제약 바이오주는 앞으로 확실한 신약 파이프라인을 가진 종목들 중에서 올해 대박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시장에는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제약 바이오 종목만 수백 가지가 넘습니다. 그 중에서 에이비엘 바이오처럼 기술 수출 가능한 바이오 종목 아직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은 정보가 부족하고 시간도 많이 걸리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종목을 아직 못 찾아내는 것 뿐인 거죠. 또 하나 힌트 정보를 드리자면요, 앞으로 우-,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하는 종목은 바로 카트 치료제 관련 종목입니다. 이 카트 치료제 관련 제약 바이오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 관심 가지셔야 되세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정보 싸움입니다. 이렇게 정보 싸움이고 정보가 있으면 주식은 성공합니다. 어, 그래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돈을 벌고 이 정보가 없다면 고점에 들어가서 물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자세한 정보 제가 영상에서는 다 말씀 못 드리는 점 이해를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이천이십이 년 앞으로 기술 수출 계약이 가능성이 높은 바이오 종목 투자해보고 싶다, 근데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파면 오른다, 이런 타이밍 잡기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괜찮습니다. 저랑 같이 상담하시면서 대응 전략 하시면 됩니다. 자, 하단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하단 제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바이오 또는 궁금하신 종목명, 뭐 에이비엘 바이오면 에이비엘 바이오라고 적어주시면 좋습니다. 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매수, 매도 타이밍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제가 주식은 정보 싸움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정보 싸움 하기 위해서는 정보를 아셔야 되시는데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특급 정보와 여의도 급등 찌라시까지 무료로 공개해 드릴 거예요. 한번 받아보시고요. 어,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자, 추천주를 무료로 주는 카톡방을 발견했다. <laughs> 네, 정선생 제 카톡방입니다. 제가 무료로 추천주 드리고 있고요. 앞에서도 보여드렸죠. 이렇게 추천주 드리고 있고 주식 정보 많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꼭 제 카톡방도 놀러와 주시고 공일공 육칠육삼 일삼삼이 번입니다. 궁금하신 종목명 보내주셔도 되시고 카톡방 들어오시고 싶으시면요, 카톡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